산리오 아니야? 피카츄. 어, 너구리야. 똑같아. 너무 너무
특별해요, 특별해.
아니 근데 생각보다 일곱 개 맞추는 게 어려워.
어. 맞아요.
나는 항상 선물 사려고 뭔가 적고 있는데 일곱 개 없어.
맞아요. 진짜 어려워.
맞아요. 아, 어, 아까 아, 그러면 오늘 소감을 짧게 짧게 얘기해볼까요?
네. 네, 네.
네.
어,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오늘 어, 여러분 같이 얘기하고 너무 행복해요. <laughs> 아, 앞으로도 저희 세이마이네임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h yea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팬사인회 삼 일차인데요. 어, 너무너무 재밌었고 삼 일 동안 정말 많은 에너지 받아가는 것 같고 저도 이거를 발판 삼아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고 열정적이게 하는 세이마이네임의 승주 그리고 세이마이네임이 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Hi, 네. 일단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오늘 선물이 다 엄청 귀여운 거나 웃기는 거를 <laughs> 받아가지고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도미 언니한테 이 루피를 주신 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계속 저도 인터넷에 이거를 찾아봐서 아, 도미 언니 선물을 할까 말까 했었는데 드디어 여기에 <laughs> 받는 줄 몰랐어요.
포장해서 가져가.
너무 좋아요.
언니 다시 가져가.
예. 예, good, good.
아, 알겠어.
네, 너무너무 좋았어요. 오늘도 너무너무 고맙고 다음에 또 만나요. えっと、今日も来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あの、本当に本当に、あの、韓国語わからなくて来てくださった方もいると思うんですけど、すごいお話できて嬉しかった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Thank you for, thank you for coming here. I love you.
예. 저도 오늘 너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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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웠고요. 정말 정말 즐겁고 신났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저희와 함께 팬사인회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같이 즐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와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 I love you. Bye.
네.
어, 아, 아, 이렇게 너무 와주셔서 또 감사하고 귀여운 선물이 너무 감사해요. 아, 그리고 다음에 또 꼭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해요. 오늘도.
네, 아, 네. 오늘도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다들 잘 못 잤을 텐데 이거 끝나고 밥도 맛있는 거 먹고 잠도 많이 자요. 아프지 말아요. 요즘에 독감 유행한대요. 아프지 말아요.
네, 이렇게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이렇게 활동 일주, 일주째? 일 주차가 끝나는데요. 어, 뭔가 하루하루 여러분들과 그 즐겁고 행복한 추억을 하나씩 뭔가 쌓여나, 쌓을 수 있어서 정말 저도 행복하고, 그리고 앞으로 저희가 이렇게 행복한 시간 그리고 추억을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은, 오늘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그리고 이 주차 또 시작하니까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시고요. 우리 멤버들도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네!
화이팅!
네, そして遠くから来てくださった皆さんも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からも私たち頑張って日本、日本や海外の皆さんにもたくさん、えーと、応援していただけるように頑張りますので、これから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영어 담당.
태국어로? อ๋อขอบคุณที่มาวันนี้นะคะแบบว่า หนูแบบว่าเอ่อเดบิวต์ครั้งแรกในชีวิตด้วยแล้วก็แบบว่าพวกเราก็พยายามกันมาหนักมากๆหลังจากเดบิวต์เราได้ได้รับความรักจากทุกคนมาก็เขารู้สึกขอบคุณมากๆเลยค่ะแล้วก็ในอนาคตก็จะเอ่อสร้างบทเพลงดีๆนะคะแล้วก็สร้างโชว์ดีๆให้กับทุกคนค่ะขอบคุณค่ะ
너무 멋있다. 어, 커프카 알아들었다.
ขอบคุณค่ะ
ค่ะ ค่ะ ขอบคุณเจ้า ค่ะ 진짜.
ขอบคุณเจ้า
일 주차 정말 감사하고요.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마지막. 아, 영어, 오, 영어. 진짜 잘해요, 메이.
아!
네. 맞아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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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고 싶은 거는 그냥 응원해주세요라는 말인데 그냥 yeah, I will try my best, so keep supporting me and keep supporting Say My Name.
That's sad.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here.
와, 베스트. 그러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까요?
네.
지금까지
세이마이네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건강 잘 챙기시고요. 잠도 잘 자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어요.
고생했어. 추우니까 감기 걸리지 마.
감기 조심해.
요즘 날씨 많이 네, 맞아요.
밥 잘 먹어.
아프지 마요. 요즘 날씨 많이 쌀쌀해졌으니까 따뜻한 거 많이 드시고 챙, 옷 꼭꼭 잘 싸매고 다니세요.
맞아요.
네, 사랑합니다.
네. 비타민 잘 챙겨 먹어.
아, 네, 감사해요.
잘 가요.
아니야.
네, 오래 있고 싶지만 가야
먹고 힘내서 일해야 돼.
안 돼.
돼요.
아, 아쉬워.
여러분들 덕이니까.
조심할게요.
다음 주에 봐.
응. 다음 또 만나요.
진짜 또 와요.
다 안경 어울려요?
잘 좀 갈게요.
귀여워요.
갈게요. 고생했어. 추우니까 건강 조심하고 활동 열심히 해. 다음 주에 또 봐. 다음 주에 또 봐.
잘 가.
계단 조심하. 잘 가. 고생했어.
안녕.
계단.